십일월 이십삼일 오늘 증권사에서 새롭게 매수 추천 의견을 제시한 종목 리포트는 현대리바트, LX하우시스, 삼성물산, 삼성엔지니어링, GS건설 등입니다. 이 종목들은 기업의 실적 및 수급 동향과 함께 해당 리포트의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증권사의 신규 매수 추천 종목은 씽크풀 웹사이트에서도 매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래에셋증권은 오늘 현대리바트에 대해서 가구 제조 및 판매, 도소매 사업 등을 영위하고 있는 건자재 업체로 비투비 빌트인 가구 기준으로는 업계 일 위, 이천이십이 년 매출액 기준 비투비 비중은 약 팔십 퍼센트 수준, 원재료 가격 안정화, 비투비 수익성 회복으로 실적 turnaround를 예상. 해외 가설공사 부문은 추가 수주를 통한 매출 공백을 만회할 것으로 전망. 비투씨 부문은 그룹사 시너지 효과와 더불어 자체 역량 강화 기조가 이어질 예정. 실적 turnaround, 해외 가설공사 수주를 통한 성장성 확보가 투자 포인트가 될 것으로 전망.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현대리바트의 이 시간 주가는 팔천백사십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현대리바트 주식을 칠만 사천오백십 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천백육십사 주 순매수했습니다. 미래에셋증권은 오늘 LX하우시스에 대해서 이천이십일 년 엘엑스그룹 계열 분리 과정에서 편입되어 엘지하우시스에서 엘엑스하우시스로 사명이 변경. 현재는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부엌 욕실 사업부 신설 이후 비투씨 토탈 리모델링, 인테리어 분야의 성장을 지향하고 있음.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누계 기준 매출액 이 점 육사조 원, 영업이익 천구억 원을 기록. 영업이익 급증은 일. 적자 사업부였던 자동차 소재 손익 개선. 이. 건자재 부문 스프레드 확대에 기인. 이천이십삼 년 큰 폭의 실적 개선을 기록한 만큼 주택 매매 거래 등 전방사업의 업황 회복이 주가에 보다 유의미한 포인트가 될 것으로 전망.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LX하우시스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마이너스 이 점 일오 퍼센트 하락한 사만 삼천이백오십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LX하우시스 주식을 이만 오천팔백구십팔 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삼만 칠천백구십팔 주 순매도했습니다.
미래에셋증권은 오늘 삼성물산에 대해서 건설, 바이오 등 총 여섯 개 부문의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탄탄한 사업 포트폴리오를 바탕으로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음. 건설 신규 수주는 하이테크를 중심으로 확대 기조를 이어가고 있음. 주택사업은 자체, 도시개발 사업 등 보다 공격적인 스탠스 전략을 취할 전망이다. 사우디 네옴시티 등에서 추가적인 해외 수주가 기대. 목표 주가는 여섯 개 사업 부문 영업가치와 상장사 지분 등 자산가치를 합산하여 산출. 올해 주주환원 정책 발표를 통해 언급된 오 년간 자사주 분할 소각은 추후 시장에 공유될 예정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삼성물산의 이 시간 주가는 십일만 칠천팔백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삼성물산 주식을 오십오만 오천육백이십이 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칠십오만 삼천삼백칠십사 주 순매수했습니다. 미래에셋증권은 오늘 삼성엔지니어링에 대해서 이천이십삼 년 연결 영업이익은 구천억 원에 근접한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할 전망. 다만 화공 부문은 수주 공백과 대형 현장 준공 시기 도래로 실적 둔화 요인이 상존하고 있음. 이천이십삼 년 화공 프로젝트의 수주 지연으로 이천이십사 년 수주 눈높이는 재차 높아질 것으로 예상. 신사업 부문에서는 동사의 선도 프로젝트 중 하나인 말레이시아 에이치투비스커스 프로젝트 이피씨 성과가 기대. 연내 주주환원 정책 발표 계획은 여전히 유효한 것으로 파악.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삼성엔지니어링의 이 시간 주가는 이만 오천구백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삼성엔지니어링 주식을 십삼만 오천삼백사십이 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백사십만 천삼백팔십이 주 순매도했습니다. 미래에셋증권은 오늘 지에스건설에 대해서 이천이십삼 년 주택업황 둔화와 더불어 사월에 발생한 인천 검단 사고가 주가와 실적에 부정적 여파를 미쳤음. 주택 현장에 대한 보수적 원가율 기조로 전사 실적은 점진적인 개선 흐름을 예상. 이천이십사 년 동사의 신사업 변화는 이어질 전망. 기존 지에스 이니마를 통한 수처리 사업 이피씨 확장, 해외 modular 사업에 이어 이차전지 배터리 재활용 공장 준공이 예정되어 있음. 목표 주가는 인천 사고 이전 밴드 하단인 타겟 피비알 영 점 사 엑스를 적용하여 산출. 회사 존속 여부의 극단적 시나리오를 배제한다면 피비알 영 점 삼 엑스 수준의 현 주가에서는 매수로 대응해야 한다는 판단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GS건설의 이 시간 주가는 만 칠천백이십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GS건설 주식을 백사십이만 오천삼십사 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만 팔천삼백사십팔 주 순매수했습니다.